원래 이렙 때 딜교를 봤었어야 되는데 아우솔이 너무 수비적으로 나와서 못했네요. 띠용. 이제 너의 무빙이 간파됐다. 암전. 아우솔은 길게 싸우면 안 돼요. 맞딜이 엄청 셉니다, 아우솔. 오케이, 풀 뺐고. 어. 노플인데. 까비. 안됐구만. 이렇게 풀이 없는 상태면은 육 렙 때 킬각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궁이 없을 때 급하게 하려 하지 말고 육 렙 때 천천히 피 미리 까놓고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붐! 으아! 압박을 하고 싶은데 지금 리신 위치가 계속 안 보여서 살짝만 사리겠습니다. 나이스. 아우솔은 이로 씨에스를 못 먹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를 깔았을 때 Q를 쓸 거거든요. 그 타이밍 때 이제 스킬을 쓰는 척이라도 하면은 바로 Q를 끊을 거예요. 좋은데 이거? 플로 묻으면 훅! 나이스. 불안한데 이거는. 아, 이거 봐줬으면 안 됐나? 애들 저기 다 있었네. 위험했겠다. 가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리신 진짜. 오, 살렸다. 큰일 날 뻔. 얘는 왜 안 빼냐?
킬.
그렇지. 아, 뚫리겠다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저걸 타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리신 너무 세다 이거.
적 더블 킬.
근데 이거 자꾸 귀신이랑 너무 부딪히는데? 어딜 가시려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? 뛰었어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바로는 못 먹겠, 먹을 수 있나? 왜? 야, 이게 되네. 지렸다. 나이스. 야, 처형 나왔다. 나이스. 잘 날라왔어요. 어, 야, 야, 이- 이게 나 뭐 어쩌다 끌려온 거냐 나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이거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? 나 혼자나 힘들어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쉽다. 고엔이랑 통나무 들고 싶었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차피 영겁 갈 거니까 반반 파밍. 엘티템들이 갈 거였으면 조금 빠르게 압박했어야 되는데 영겁이니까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. 견제도 그냥 마순팔 채워주는 정도만. 근데 애초에 신드라는 이 때문에 좀 딜교하기 힘들 거예요. 그래서 그냥 Q 견제만 하는 게 좋습니다. 띠용. 이제 많이 아플 거다. 원래 아팠지만. 많이 아프지? 다음 턴에 킬각. 이 빠지면 더더욱 킬각이죠? 말가시 이게 어. 아! 아, 힐 모임!
적을
어, 진짜 레전드. 어. 그래도 뭐 어떻게 킬각 내는지는 보셨죠? 방금은 좀 억까 같은 상황이었으니까. <laughs> 또 한 대 그냥 피 삼분의 일 나가는 것 같은데?
이거 시간 끌면 좋은데? 그러면 내가 일직선으로 내려갈 수가 없... 어? 공 다 썼다. 좋은데? 나 버틸만해. 저 못 잡아? 나이스. 영겁은 이게 너무 좋아. 단단해. 맞췄는데? 침묵까지 들어갔어. 그냥 박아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둘 다 침묵. 아! 합이 안 맞았다 이러면. 빼야 되는데? 징크스 신난다 터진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오, 카시가!
제압되었습니다.
침묵!
제압
나이스. 이걸 카시가 해주네. 그렇게 실팅받은 신드라는 초가스보다 안된다. 지금 이 렙 차이 나죠. 신드라가 아무리 실팅을 받아도 초가스가 계속 주도권을 가질 수 있어요. 헤르메스에다가 심연의 가면을 가면은 신드라가 초가스한테 힘을 못 써요. 어, 나이스. 아, 나 밀리오 너무 싫어 진짜. 나이스 그랩. 어, 얘도 헤르메스인가? 왜 이렇게 빨리 풀리냐? 한궁? 와, 뭐 저렇게 빠르냐? 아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는. 이 영겁 템트리는 체력이 상당히 높아서 궁 데미지가 훨씬 셉니다. 적팀이 징크스 원툴이라서 증오의 사슬 먼저 가겠습니다. 막템으로 균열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연스럽게 bottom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, 커지니까 너무 귀엽다 이거. 아, 짱 귀여워. 그래 없어? 아, 이거 뽀삐구나. 나 왜 쓰레쉬로 알았지? 아, 쓰레쉬 저기 넘어갔구나.
이거 호응 안 되나? 그래도 못 나왔다. 오! 어, 아, 나, 나 풀, 어. <clears throat> 어, 어, 제, 제제, 어, 나, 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